음악가 루니. 씨앗은 바로 이 동굴 안에 있어.
<laughs> 대체 여기는 어디야?
어디 보자. 여기는 바로 유명한 슬로바키아의 석회암 동굴이야.
와, 정말 멋지다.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 같아.
응, 난 예술작품 같은 거 싫어.
우와, 세 갈래 길이네.
저기 봐, 정말 아름다운 돌이야. 와, 예쁘다.
어, 페미! 페미 같이 가!
난 이 길이 재밌겠는걸? 야!
어차피 모두 다 같은 길로 갈 순 없으니까.
아, 어쩌지? 그래도 밤에 잘 보는 건 레미니까 레미를 쫓아가는 게 낫겠지?
이럴 때 우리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
그거야 당연히.
제일 만만한 곳으로! 두 놈보다는
당연히 혼자 다니는 녀석이지.
자, 가자!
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?
그러게, 땅속에 이렇게 아름다운 동굴이 있는 줄은 나도 처음 알았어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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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전부 얼음이잖아. 굉장해. 응? 응? 아, 오! 우와! <laughs> 재밌다. 샤샤샤샤샤샤샤. 쭈. 우와. 우와, 짠.
아이고, 그 녀석 되게 빠르네.
차라리 다른 녀석들을 쫓아갈 걸 그랬나 봐.
왜? 난 좋은데. 이 반짝거리는 얼음을 좀 봐. 멋지잖아.
어? 너희들은 누구야?
어? 아, 우리들은 그러니까
가만, 어디서 본 얼굴들인데?
우리들은 미어캣 삼형제야. 예전에 사막에서 우리 만난 적 있잖아.
사막에서? 응, 우리가 왜 그때 너희들을 도와주고 오아시스에도 데려다주고 그랬던 거 기억 안 나? 아, 그 썰렁한 오아시스?
그래, 그 썰렁한 오아시스.
<laughs> 그런데 여긴 웬일이야?
어? 아, 그게 말이지. 우리들은 이 동굴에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서 찾으러 왔어. 절대 너희를 따라온 거 아니야.
정말? 우리 친구들도 그린 씨앗을 찾으려고 왔는데.
그린 씨앗?
<laughs> 이렇게 만났으니까 우리 함께 찾아보자. 자, 그럼 날 따라와. 와, 와, 우,
나? 무섭지만 어쩔 수 없지. 준비됐냐?
동굴 속에 이렇게 수많은 기둥이 있다니. 맙소사, 이 안에는 모두 712개나 되는 동굴이 있대. 여기서 그린 씨앗을 찾을 수 있을까?
걱정 마, 찾을 수 있을 거야.
이것 봐, 자꾸 이상한 소리도 난다고.
응? 그냥 새소리일 뿐이야. 걱정 마.
여기는 동굴이라고. 잘못하면 길을 잃어버려서 아이들을 못 만날지도 몰라.
박쥐들이 좀 봐. 어둠 속에서도 제 집을 잘 찾아가잖아.
우리는 박쥐가 아니라고.
에휴. 어? 가만. 응? 이쪽이야.
아유, 이렇게 해서 언제 씨앗을 찾아?
어때? 정말 재밌지? 재밌게 노니까 하나도 안 춥지? 그렇지?
그린 씨앗을 발견하기만 해봐. 이 녀석을 당장에.
아, 여기는 또 뭐야?
아무래도 이 근처 어딘데?
레미, 루디,
페미!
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.
백과사전도 없으면서 방향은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야? 어? 이것 봐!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. 그런데 추우는 또 어딜 간 거야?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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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엉덩이가 끼었어.
우리 또 껴버렸어요.
에이구, 아이고, 겨우 빠져나왔네. 얜 또 어디로 간 거야?
얘들아,
어?
얘들아, 빨리 와!
빨리 오라는 소린가 보다.
얘들아, 빨리 와! 얘들아, 이 밑에도 길이 있었어. 너희들이 찾는 게 저기에. 어라, 쟤들이 찾는 물건이 저기에 있나? 슈! 다행이야, 츄!
이제 다 모였으니 출발하자. 바로 이쪽이야.
조심해, 떨어지지 않게.
근데 이 길이 맞기는 한 거야?
응, 내 생각으론 그래.
레미가 맞는다고 하면 난 믿어.
페미, 너 말이야. 레미를 지나치게 믿는 경향이 있는데 말이지.
그래도 우리 중에서 방향 감각이 제일 뛰어난 건 레미야. 물론 지식이 제일 뛰어난 건 루디 너지만 말이야.
아, 뭐 그거야 그렇지. 그럼 뭐 레미의 능력을 한번 믿어봐 주지.
도대체 여긴 어디쯤이지?
아무래도 내 생각엔 여기 어딘가에 그린 씨앗이...
어?
어?
저거 봐, 저 소리야. 내가 들었던 소리가 바로 저거라고.
<clears throat> 동굴을 찾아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나의 무대를 즐겨줘. 나는야 카리스마 올빼미, 세계 최고의 멋진 목소리, 화려한 무대 매너, 나의 무대를 즐겨줘. 나는야 카리스마 올빼미. <laughs>
이야, 와, 정말 멋진 노래 실력이에요.
그렇지, 다들 그렇다고 말하더라.
그나저나 이런 곳에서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?
목소리를 다듬는 데에는 동굴이 최고거든. 내 목소리를 돋보이게 해주는 마이크 시설도 빵빵하고 말이야.
우와.
<laughs> 역시 내 목소리는 멋지군. 아,
와, 잠깐만.
응?
우와.
왜 그러니? 내 잘생긴 얼굴에 뭐라도 묻었니?
우와.
응?
찾았다! 와, 와, 그린씨앗을 찾았네.
자, 오호, 내 눈 장식품이 너희들 물건인 줄은 미처 몰랐구나.
아저씨, 그린 씨앗을 찾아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
멋진 노래도 듣고 그린씨앗도 찾고 동굴 여행은 정말 최고야.
자, 그럼 이제 슬슬 나가볼까?
네.
자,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올빼미 아저씨.
내 이름은 루니란다. 내 음악이 듣고 싶으면 신호를 보내렴. 루니 아저씨, 이렇게 말이야.
그럴게요.
자, 그럼 안녕.
안녕.